이 집회를 통해서 정말 그 심령이 열리워져서 주 안에서 우리 아들 형제 자매구나 하는 그런 어, 행복감으로 충만한 집회가 되면 좋겠다.
대구 기독교의 모든 이야기가 모이는 곳 당찬 오일장이 열렸습니다. 아, 찬송가 백팔십이 장에 이런 가사가 쓰여 있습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토록 주의 거처 되겠네. 아멘입니다. 어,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 삶에 정말 큰 기쁨과 또 위로가 되는데요. 성령님이 임재하실 때 우리 마음속에 평화가 있고요. 또 세상의 거센 풍랑이 잠잠해질 줄 믿습니다. 어, 대구 경북에서도 성령 강림절 연합집회를 통해서 성령님의 임재를 구하고 또 체험하는 시간 마련했다고 합니다. 오늘 자세한 이야기 위해서 두 분 목사님께서 귀한 걸음 해주셨어요. 교회 갱신을 위한 목회자 협의회 대구 경북지역협의회 대표회장이신 범어교회 장영일 목사님, 그리고 총무이신 동산교회 박영찬 목사님 스튜디오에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당찬 식구분들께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장영일 목사님.
네, CBS 오래간만에 왔는데요. 어, 뭔가 모르게 어, 달라진 것 같고 더 좋아진 것 같고 우리 자매님 보니까 예, 또 반갑고 좋습니다.
아유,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저도 오랜만에 목사님 뵈니까 처음부터 너무 반갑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어, 우리 박 목사님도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어, 그 대학교 때 씨비에스에서 성경 공부를 한 적이 있었고 늘 이 앞으로만 다녀, 다녀기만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직접 방문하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오늘 성령 강림절 연합 집회 얘기 두 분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 먼저 두 분이 굉장히 바쁘실 텐데 이번 대구 경북 성령 강림절 제목이요. 리바이벌 이천이십이입니다. 좀 기초적인 질문이긴 한데 성령 강림절에 대해서 우리 장영일 목사님께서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네, 우리 기독교 절기 가운데 삼 대 절기 대표적인 거. 첫째는 성탄절이죠.
네.
어, 우리 예수님 오신 날. 그리고 우리 예수님 오셔서 세상죄를 짊어지고 가신 십자가, 그 후 부활하신 부활절이 두 번째고요.
부활절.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면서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음.
다른 보혜사를 보내겠다.
하신 그 성령님이 예, 오셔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그 공동체, 교회를 어, 세우시고 이끌어 가신 어, 정말 교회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절기입니다.
네, 성탄절 그리고 부활절, 성령 강림절 이렇게 기독교의 삼 대 절기 많은 분들이 어, 모르실래 모르실 수가 없는 게 이때 되면 교회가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모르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그 중에서도 대구 경북의 성령 강림절 연합 집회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또 이 행사를 어, 어떤 기관에서 주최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십 년이면 뭐 강산도 변한다라고 할 정도로 참 긴 세월일 수 있는데요. 생각해보니 벌써 십 년이 되었습니다. 이천, 네, 이천십이 년에 어, 방금 우리 대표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기독교의 삼 대 절기 안에 부활절 때는 연합 집회가 있지 않습니까?
시작한 지요? 그렇죠.
그런데, 어, 성령 강림절은 이렇게 중요한 절기임에도 불구하고 또 대구시의 교회들이 연합해서 또 집회하는 부분이 전무해서 어, 저희들이 십 년 전에 기획했고, 어, 지난 코로나 때 이, 삼 년 외에는, 어, 매년 성령 강림절 연합 집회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음.
어, 특별히, 어, 주최하는, 어, 이렇게 기관이 어딘가 다들 궁금하시는데요.
음. 네.
어, 대구 경북 지역 교회 부흥을 꿈꾸는 사람들이라는 좀 길죠? <laughs> 어, 저도 좀 생소합니다.
네.
아, 왜냐하면 저희 이름을 이렇게, 어, 좀 광범위하게, 어, 지은 이유는 보통 우리 성도님들이 집회에 참석하실 때에 뭐 특정 교회나 또 특정 기관이, 어, 주최를 하면, 어, 우리가, 우리는 상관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어. 우리는 낄 자리가 없을 것 같다.
어, 그럼요. 네.
음.
그래서, 어, 자기들만의 잔치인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어, CBS 시청자, 그 청취자들 중에서도, 어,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용기를 내지 않으신 것 같아서 저희들이 누구나 청취자들 아무나 다 오실 수 있다 하는 의미로 이렇게 좀 문을 연다는 의미로, 어, 대구 경북 지역 교회 부흥을 꿈꾸는 모든 분들 오십시오 이런 의미로, 어, 주최 이름을, 어, 갑자기 정했습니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아, 그러면 교회 부흥을 꿈꾼다라고 하면 뭐 어느 교회 다니든지 뭐 나이가 어떻든지 성별이 어떻든지 상관없이 할 수 있는 거네요, 같이.
<laughs> 네, 어, 돌려보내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누구나 오실 수 있습니다. <laughs>
아유, 너무 좋습니다. 어, 후원은 어떤 조직이 함께 하고 있나요?
네, 어, 후원은 교회 갱신을 위한 목회자 협의인데요.
음.
어, 갱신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니까 많은 또 청취자들이 아, 교도소 이렇게 또 생각을 <laughs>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어, 이, 어, 기관은 교회 갱신을 위한 목회자 협의회에서 어, 주관을, 어, 후원을 해주시고 있으세요.
음. 네.
전국적인 목회자 협의회입니다. 예.
어, 저도 이 이름이 참 낯설었어요. 처음에는 교회 갱신을 위한 목회자 협의회. 근데 생각해보면요, 우리 대구 지역이 제이의 예루살렘이라는 아주 멋진 별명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별명이 요즘 좀 잘 안 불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쉽게도. 그래서 그걸 다시 좀 찾아오자, 그 별명을.
네.
뭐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 맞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아, 또 주최와 후원 이렇게 마음 모아주시는 또 많은 분들이 계시기에, 어, 은혜 가운데서 행사가 잘 개최되기를 바랍니다. 어, 목사님 두 분이 지금 속해 계신 교회 갱신을 위한 목회자 협의회, 어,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사역을 하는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어, 이건 법적인, 어, 시스템이 아니고요. 이제 자발적인, 어, 공동체 운동인데요. 어, 갱신이라는 것은 리뉴얼.
음.
목회자가, 어, 되려고 헌신했을 때 그 처음 마음을 잃, 잃어버리지 말자.
네.
우리가 목회하다 보면은 뭔가, 어, 현실에 자꾸 이렇게, 예, 적응하고 그러다 보면은 처음 마음을 잃잖아요.
음.
예, 그것이 이제 교회의 문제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우리 목회자들이, 에, 어, 참 주께 헌신했던 그 처음, 처음 마음, 첫사랑, 그것을 늘, 어, 다시, 아, 가지고 시작하자.
음.
이게 갱신의 의미입니다.
음. 네.
아, 이것이 이제 개인의, 어, 그 운동에서 떠나서 더 교단, 어, 우리 한국 교회 전체의 교역자들의 어떤 갱신 운동에 불씨가 되어보자.
음.
역시 옥한흠 목사님께서, 어, 아마 이십팔 년 전, 어, 네, 사랑의 교회가 중심이 돼서, 어, 시작했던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전국 교회 목사님들이, 어, 뜻을 모으고 우리도 함께 하자, 그렇게, 에, 시작한 것이 바로 교, 교회 갱신을 위한 목회자 협의회라는, 어, 취지고 목적이고 조직이에요.
음. 네. 성도들이 보기에는 이제 목사님들은 좀 뭐랄까요? 흠이 없다고 보여야 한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면이 있잖아요. 근데 목사님들도 스스로 갱신을 하자 이런 마음을 가지신다는 거잖아요.
물론이죠. 예. 남이 알지 못하는 자기만의 고민들이 다 있듯이 교인들이, 에, 알지 못하는 목회자의 한계, 그리고 약함, 그리고, 어, 목회자도 마찬가지로 죄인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어, 그래서 부지런히 자기 갱신이 없으면 결국은 목회자가 무너지면 교회가 무너져요. 어, 그런 의미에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라도 목회자가 다시 리빌딩 해야 된다.
음. 음, 음.
아, 그것이 교회 갱신의 정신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어, 교회 갱신을 위한 목회자 협의회, 어, 대구 경북 뭐 이렇게 지역별로 조직이 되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전국적으로는 어떻게 조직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방금 이제 회장님이 말씀하셨던 그런 취지로 모여서 교회를 섬기는 그 목회자들의 모임이 각 지역별로 다 있는데요.
음. 네.
어, 모두 아홉 개의 지역 협의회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대구 경북 어, 지역 협의회는 약 한 오십여 명의 또 목회자 회원들이 가입되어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뭐 자기 자랑 같습니다만은 전국에서 가장 어, 규모가 크고 또 조직력이 강하고 또 활동력이 뛰어나고 그래서 소문난 대표적인 그런 지역협의회로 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우리 장영일 회장님이 한 십여 년 동안 어, 저기 온유한 어, 리더십으로 어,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특히 또 밥을 잘 사세요.
아. 네. 음. 네. 제일 중요한 리더십 중 하나죠.
<laughs> 예, 그리고 또 맏형님의 또 이렇게 그런 리더십으로 멘토링을 잘 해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또 지역협의회, 협의회 목사님들이 힘을 얻는 어, 그런 모임이다 보니까 이렇게 활성화 어, 되어진 것 같습니다.
음.
그 외에도 뭐 전국적인 모임으로는 매년 상반기에 또 임원 수련회가 있고요.
음.
또 팔월 달에는 어, 전 회원들이 다 모이는 어, 또 전국 또 이렇게 그 영성 수련회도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또 장로님들이 모이는 또 섬김 수련회도 있고 또 목회 멘토링 뭐 어떤 다양한 목회자를 좀 새롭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또 전국 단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아, 정말 활동을 들어보니까 목사님도 스스로 계속 뭐랄까요? 단련하는, 수련하는 그런 과정들이 정말 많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어서 성령 강림절 연합집회 소식도 좀 넘어가 볼 텐데 오늘 저녁입니다. 대구 경북 성령 강림절 연합집회 어, 드디어 개최가 되는데 예배 중에도 특별한 순서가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내용이에요?
어, 가장 핵심은, 어, 이번에, 어, 주 강사님의 메시지, 이것이 가장 핵심이고요.
음.
어, 뿐 아니고 이제 참 찬양의 집회, 에, 경배의 시간을 통해서 약 한, 어, 이번에 스물한 개 교회가 참여하고 하려고 하는데요.
네.
어, 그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한 마음 한, 어, 영으로 주를 경배하는 시간이 있고요. 또 특별히 우리 스물한 개 교회 목사님들과 사모님, 부부 찬양단이 구성돼요.
아.
매번 할 때마다 이것이 어떤 의미에서 교인들에게 아, 우리 교회가 하나구나, 아, 목사님들이 하나시구나, 이런 데서 정말 교회 연합과 일치의 가장 상징적인 그런, 어, 시간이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는 또 교회와 또 개인 그리고 한국 사회를 위한, 어, 합심 기도회가, 어, 있고요.
음.
어, 그러면서, 음, 거기에서, 어, 우리가 원래는 헌금을, 어, 집회 중에 안 하는데, 그래서 조금 헌금이 모아지면 그것을 가지고 가을에 런 집회라고 대구 지역에 유명한 청소년 청년 어, 연합 어, 부흥 집회를 저희들이 또 어, 섬기고 있어요.
너무 유명하죠. 네. 네.
이제 이러한 것들이 에, 이번 집회의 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성령 강림절 연합 집회. 어, 일시 장소를 말씀드리자면요. 유월 삼일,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저녁 여덟 시고요. 범어교회 예루살렘 채플에서 진행이 됩니다. 강사가 어떤 분이시죠?
이인호 목사님이시라고요. 어, 수원에서 더 사랑의 교회라고 어, 하는 교회 담임이세요.
네. 음. 네.
어, 이분은 옥한흠 목사님 밑에서 어, 부목사로서의 사역훈련을 마치시고 어, 수원 지역에 와서 교회를 개척해서 한 이십 년 가까이
하셔서.
네.
어, 되었는데요. 아마 옥한흠 목사님의 제자가 교회를 개척해서 가장 모델링되는 교회 중에 하나예요. 하나가 이제 이찬수 목사님의 교회고요.
음. 네.
또 하나가 바로 이인호 목사님의 교회입니다. 이 교회 어, 성도들이 약 한 칠천여 명 어, 그래 되는데 굉장히 어, 정말 순수 복음적인, 그러면서 어, 제자 훈련이 있고 거룩한 친교가 있는 아름다운 모범적인 교회예요.
음. 음.
그리고 이 목사님은 어, 기도의 에, 목회를 하세요. 어, 기도.
기도의 목회.
이분이 어, 쓴 어, 책이 대표적인 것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기도의 어, 열매가 무엇인가, 이제 이런 것에 관한 책을 쓰셨는데요. 이번에도 아마 그런 어, 메시지를 우리에게 어, 던지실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이인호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성도분들이, 청취자분들이 이제, 어, 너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아마 많이 이렇게 또 목회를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셨었을 텐데 이번 기회에 직접 또 어떤 메시지를 전, 전달해 주실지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유월 삼일이고요. 오늘입니다. 저녁 여덟 시에 범어교회 예루살렘 채플에서 진행이 됩니다. 참 반가운 소식인 게 아까 잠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성령 강림절 연합 집회가 코로나 때문에 한 이, 삼 년 정도 중단이 됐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이번 예배가 더욱더 은혜롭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혹시 예배를 통해서 뭐 좀 달라진 교회나 혹은 회심한 성도들이 있을까요?
특별히, 어, 이 연합 이제 예배라든지 행사에 또 부정적인 가-, 어, 마음을 가졌던 분들이 아, 연합이 이렇게 아름답구나라는 것을 또 경험하기도 하시고요.
음.
또 저희들 회원 교회들이 아주 약한 교회 또 농, 농촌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특별히 금요일마다, 금요일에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게 목이 말라 했던 성도님들이, 어, 일 년 중에 한 번 있는 이 집회에 나와서 어, 그냥 구경꾼이 아니라 다 주체가 되어져서 담임 목사님과 함께, 예, 그래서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돌아가시면서는 아, 이게 매번 너무 기다려진다고 하면서 그런 영성이 회복되어지는 모습 볼 때 참 많이 보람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주인공으로서. 음. 음.
예.
네, 아, 그런 역사가 오늘 저녁에도 또 여러 번 보였으면 네, 함께 기도하고요. 어, 이번 집회를 통해서 두 분 목사님께서 기대하고 계시는 바가 있을 것 같은데 들어보겠습니다.
어, 기대는 첫째, 어, 말 그대로 정말, 아, 우리 심령의 부흥의 역사.
음.
그것은 단순한 숫자적인 부흥, 단순한 열심의 부흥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다시 주께로 돌아가는, 어, 그런 참여자들이 다 그렇게 해서, 어, 회개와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 됨, 이런 경험들이 그 집회 안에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고요.
음.
이제 두 번째는 참여한 모든 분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 됨. 아, 정말 이것이 교회거든요.
네.
교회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되지 않으면은 종교 집단으로 그냥 전락해 버려요. 종교 행사나 하는. 그래서 이 집회를 통해서 우리 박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정말 그 심령이 열리워져서 주 안에서 우리 아들 형제 자매구나 하는 그런, 어, 행복감으로 충만한 집회가 되면 좋겠다.
음.
어, 그, 어, 하나의 실제적인, 어, 열매는 엔데믹의 이 집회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코로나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어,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다 하는 게, 어, 소망입니다.
네, 아, 정말 은혜가 가득한 그런 행사가 되기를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네.
박영찬 목사님도, 어, 기대하고 있는 바 궁금합니다.
네, 저는 시골에서 자랐는데요. 그 새벽에 그 교회 종소리가 울리면은 막 그때 성도님들이 종소리를 듣고 일어나서 어, 예배당으로 가고 또 일터로 가셨던 어, 기억이 납니다.
네.
저는 우리 이번 집회가 그런 종소리가 되었으면 어, 다들 잠들어 있고 멈추어져 있고 언제 다시 시작해야 될지 모르고 손 놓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들 집회가 아, 이제 시작이구나.
아. 음. 아, 기점.
아, 이제 팬데믹 끝이 나고, 예, 다들 일어나십시오.
<laughs>
예, 그래서 저희들 비싼 돈을 주고 신문 광고도 냈습니다. <laughs> 많이들 놀라세요.
네, 오늘.
그리고 또 반가워하시고 먼저 시작해줘서 고맙다라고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아, 너무 반갑죠. 음, 네.
예.
오늘 저녁 여덟 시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장영일 목사님 말씀처럼 하나 되는 네, 그런 아주 출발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당찬 오일장 교회 갱신을 위한 목회자 협의회 대구경북 지역협의회 대표회장이신 범어교회 장영일 목사님, 그리고 총무이신 동산교회 박영찬 목사님과 함께 아, 대구경북 성령 강림절 연합 예배 얘기 나눠봤습니다. 두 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